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25학년도 중등교사 모집 경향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특히 연극영화 사립학교 모집을 중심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25학년도에 대한 내용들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있는 시기는 내년 2024년 8월이나 되어야지만 또는 9월 달 정도 되어야지만 사전 예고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경향을 보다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고 준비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준비해야 될 거는 일단은 공립학교 TO 모집에 대해서 먼저 준비를 한 다음에 또 사립학교를 복수 지원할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 예정입니다. 네, 23년 8월 9일 공립학교 TO가 사전 예고가 발표됐죠. 이번에는 9월 12일 날 서울시 같은 경우에 사립학교 위탁 선발 사전 예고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임용시험 같이 봐요. 같이 같은 문제지를 사용해서 같은 날 보는데 사립학교에서 위탁으로 교육청 위탁으로 임용시험을 보는 것을 말합니다. 그거에 대한 사전 예고가 2023년도 9월 12일 날 발표되었습니다. 그 서울시 같은 경우에 이제 사립학교 TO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23년도에 발표한 24학년도 모집 인원 같은 경우에 81개 법인, 그러니까 81개 학교라는 얘기죠. 82개 법인, 한 법인이 이제 여러 개 학교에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학교 수는 123개 교가 되고요. 그 다음에 25과목에 310명, 310명이 사전 예고로 발표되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구분이 되어 수 있는 게 위탁 방법이 공사립 동시 지원할 수 있는 법인이에요. 여기 법인에는 38개, 52개 교 112명입니다. 그러니까 위탁 방법이 두 가지로 나눠요. 공사립 동시 지원하고 사립 복수 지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공립학교도 지원할 수 있고 사립학교도 지원할 수 있는 학교라는 거죠. 모든 사립학교가 공립, 사립 다 지원되는 거 아니에요. 사립끼리만 지원되는 위탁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뭐 카톨릭 학원에서도 있고요. 공사립 동시 지원한다는 얘기죠. 경향학원, 그 다음에 광신학원, 네. 보통 광신방송예술고등학교에서 지난 3년 전에 사립학교 위탁이 있었죠. 우리 연극영화 부분에 뭐 내년에도 뭐 한 번 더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 학교에서 연극영화 부분에 대해서 TO는 분명히 더 있습니다. 네, 이게 위탁 방법 중에서 공사립 동시지원제도입니다. 이 학교가 더 많아요. 근데 제가 굳이 우리 연극영화가 없기 때문에 앞에 이제 세 학교에 대해서만 캡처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은 위탁 방법 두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사립학교 복수지원제 선택법인이에요. 그래서 43개 법인 71개 교 중에 198명 앞에 공사립 복수지원보다는 훨씬 많죠. 네. 그래서 SRC 법인이 있네요. 서울 새로학교, 요거는 이제 특수학교 같은 경우죠. 저희하고 뭐 큰 관계가 없고요. 고등학교, 예, 이런 학교들, 네, 건국대학교, 관악학원, 광성, 광영, 뭐 꽃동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사립학교에서 어떻게 튀고 나오는지 우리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연극영화가 위탁을 시작한 거는 지난 21년도 임용시험에서 처음 나왔어요. 우리 연극영화과. 그래서 여러분들 2021년 임용시험이 지금까지 가장 많은 TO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체 사립학교는 3명 TO가 있었어요. 서울, 제주, 전남. 근데 내년에는 이 부분이 아마 더 확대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립학교에서 23명의 TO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극영화 임용시험 중에서 가장 많은 TO가 있었던 게 바로 2021년도 임용시험이었습니다. 연도별로 임용시험 TO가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2010년도를 기준해서, 그전에도 물론 있었습니다. 10년도로 기준했을 때 총 TO가 5명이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서울하고 부산이 있었고요. 네, 그 다음에 서울만 있었던 경우도 있고요. 2021년. 이때는 매년 있었다는 게 참 신기하죠. 1년, 2010년, 2011년. 그 다음에 2년 텀을 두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뭐 부산, 인천, 그 다음에 서울. 이렇게 서울이 TO가 가장 많았어요. 서울은 임용시험이 TO가 없었던 적은 2018년도만 TO가 없었네요. 나머지는 계속 있었어요.
네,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서울방송고가 가장 TO를 많이 차지하고요. 아현정보고등학교라든지 뭐 그런 곳에서 TO가 충분히 확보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도 2년 텀이었었고요. 1년 텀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2년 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3년 텀으로 계속 21년도에 있었잖아요. 네. 근데 텀이 어떻게 보면 매년 길어져요. 재미있는 기록인데 요 사이에는 1년이죠. 2년 텀이에요. 3년 텀이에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2024년도에 임용시험이 있으면 12월 달에 2025학년도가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4년 텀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기간이 늘어나는 이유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임용시험, 우리 연극영화 같은 경우에 TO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출제 비용 어떤 절감이라든지 보다 많은 인원을 묶어서 한꺼번에 보게끔 하는 어떤 그런 정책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TO 경향이 1년, 2년, 3년, 4년. 만약에 내년에 임용시험이 사전예고가 나온다면은 앞으로는 언제 임용시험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상당히 어려워요. 바로 그 다음에 나올 수도 있고요. 2년 뒤에 나올 수 있고요. 이 부분에서 갖고 여러분들이 내년 시험을 집중해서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어떤 그 사전 예고의 확정성인 부분에서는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내년에 집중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만큼 이제 경쟁률도 더 높다는 얘기죠. 시험 지원하는 사람들도 그만큼 많다는 의미로 나타낼 수 있고요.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